감사합니다. 실전사주풀이 팔자 핵심 어, 통변 시간입니다. 금명입니다. 병술년, 병신월, 을해일, 을유시. 예, 을목이 신월에 태어났는데 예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, 일단 입추 이후에 한 칠 일 안쪽에 태어나서 요 신중에 무토사령, 완전 초기, 격으로는 정재에 해당하고 초기 사령입니다. 그래서 신금이 그렇게 뭐 두렵지 않습니다. 초기 사령이라서 무토사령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병화의 세력이 아주 어, 어느 정도 살아있다고 봅니다. 무토사령이니까. 어, 술토도 역시 신유술을 엮여버리면 원래 뭐 그 어떤 조토의 성분이 많이 사라지는데, 다행히 요 신월의 무토사령, 초기 무토사령이라서 병화의 어느 정도 음, 존재감도 살아있다. 어차피 이제 사주 구조상으로는 을목이니까 신유, 신유가 절지, 태지, 뭐 사지, 절태사지에 쭉 깔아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볼 것 없이 우리가 꼭 필요한 이 기운은 병화다. 또 을목이 병화를 뭐, 뭐 십중 팔구는 다 좋아하게 돼 있는데, 특별한 경우는 제외하고는 이런 경우는 절실히 병화가 뭐 필요하다. 그래서 쓸용자 용신, 상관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유용하게 사용하고 살아갈 수 있다. 그래서 또 절태지 않는 사람들이 상관, 식신을 또 어떤 만나게 되면 대단히 영리하고 또 재치 있고 센스 있는 그런 어떤 삶을 누린다. 그러면서 을목의 어떤 섬세함도 가지고 어떤 재주 기술력을 가지고 뭐 살아간다. 보통은 뭐 이제 추천을 한다면 직업적으로는 여기 이 상황에서는 이공계로 추천을 하죠. 어차피 절태지 사, 절태사지를 쭉 깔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그, 그 뭐라고 하더라, 노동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직업은 맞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어떤 섬세한 재주나, 즉 말하자면 병화를 추구하니까 뭐 이공계로 가더라도 전자전기통신, 화학, 화공, 뭐 컴퓨터 이런 관련 일을 가는 게 좋고, 그렇지 않고 좀 끼를 살린다면은 뭐 언변을 저 살려서 뭐, 어? 입으로 먹고 사는 뭐 예체능이나 이런 걸 좀, 어, 찾아가도 적절한 방법이다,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이런 사주는 한눈에 그렇게 금방 읽어지고 용신이 금방 뭐 정해져 버리는 그런 운명입니다. 단 이제 어, 행운에서 좀 뭔가 인묘진 사오미가 와주면 더할 나위 없겠는데, 행운은 또 그렇지가 못하니까. 그래서 나이 들어가면서 경자, 신축 이런 데 가면 대단히 어, 만약에 사업을 할 때는 대단히 위험해질 수 있고 건강도 각별히 조심해야 되는 그런 사이클입니다.
어, 아직 어린이니까 청소년이니까 뭐 지금은 뭐 크게 논할 건 없는데, 지난 해자축년에 운이 안 좋으니까 신축년에 뭔가 어, 법, 위법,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휩쓸리면서 운이 신축년 굉장히 힘들, 나쁜 운이죠. 흉한 운이죠. 그러니까 어, 동료들과 휩쓸려서 뭐 어떤 호기를 뭐 어릴 때는 뭐 그냥 한창 혈기왕성할 때니까 또 운이 나쁘면 금방 또 어떤 또 좋지 못한 일에도 휩쓸릴 수 있는 게 그게 인간이죠. 또 남자들은 특히 또 어린 나이에는 영웅심도 있고 하다 보니까 뭐 휩쓸려서 조금 약간 보호시설에 갔다 온 그런 어, 전적이 있다라는 것도 말씀드립니다. 어른 같으면 이제 막 관제, 관제 구설을 좀 크게 일으킬 수 있는 운인데 뭐 아이들이니까 기껏해야 뭐 부상을 당하거나 아니면은 호기를 부리다가 어 조금 그런 불미한 일에 연루될 수 있는데, 이런 경우도 또 불미한 일에 좀 연루돼서 어 소년 보호시설에 좀 잠시 다녀온 그런 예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